먹방 비제이 때문에 현타가 왔다고 하시는데 변호사가요. 사실은 약간은 조금 엄살이 있긴 한데 학벌이 쓸모없다. 학벌이 쓸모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그거를 활용하는 사람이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건데 시대가 완전히 바뀌었다. 근데 시대는 바뀐 적이 없습니다. 시대는 왜냐면 늘 흐르고 있었어요. 자기가 그 시대를 못 따라간 거지. 시대는 늘 바뀌고 있었고 완전 바뀐다라는 말이 좀 애매한 게, 그렇다면 시대가 자기에게 맞춰서 돌아가는 거는 그 어떤 시대에서 그런 시대는 없었습니다. 자기의 욕심이었던 거죠. 시대가 나에게 맞춰줄 거라는. 우리 로펌 세전 삼백 월급 수습 변호사 공고를 내면 어디 로펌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수습 끝나고 나서 보통은 변호사들이 그래도 칠팔백은 받아요. 변호사들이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의사보다 더 괜찮은 직업이 맞고 미국도 똑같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의사보다 조금 더 변호사들이 괜찮기는 해요. 근무 조건도 괜찮고, 그리고 어쨌든 수술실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게 되게 힘들거든요. 수술 같은 거 나이 들면 스무 살 때야 뭐 의대가 최고라고 하지만 그냥 전문직 자체가 내려앉고 있어요. 왜냐하면 내수산업이기 때문에 전문직들이 보통 뭐 외화 벌어오는 건 아니잖아요. 스카이 장학생 출신들이 오십 명 넘게 지원한다. 뭐 장사 잘 되니까 좋은 거죠. 그들이 입사해 밤새 썼는 서면은 스물한 살에 아프리카 먹방으로 성공한 비제이의 전속 계약서다. 근데 스물한 살에 아프리카 먹방 하는 것도 되게 어렵습니다. 먹방 그렇게 잘났으면 해보세요. 안 된다니까요. 그마저도 에이아이가 쓰는 것이랑 큰 차이가 없다. 근데 이거는 팩트인 게 에이아이 자체가 우리가 말하는 Artificial Intelligence가요. 당연히 잘 쓰죠. 왜냐하면 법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기존의 법들을 해석하는 거기 때문에, 물론 사람이 뭐 판단하니 가치 판단이 들어가 있니 많이 하지만 어쨌든간 법이라는 게 결국에는 처벌을 다루는 거잖아요. 이제 미국의 유명한 유튜버 벤 샤피로, 하버드 로스쿨 출신의 유명한 변호사가 한 말이 있어요. 변호사 출신의 지금은 언론인 하고 계신데, 법이라는 거는 궁극적으로 사형 제도로 흥정을 하는 비즈니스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는데, 생각해보면 똑같아요. 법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사형이라는 최고의 형벌을 깎아준다라는 식으로 변호사에게 우리가 지불하는 거잖아요. 감옥에 가둔다는 것도 어떻게든 평상시에 불편함을 줄여주는 게 깜빵 들어가는 개월수를 줄여주는 걸로 보상을 받는 게 변호사의 어쨌든 기본적인 비즈니스 모델이다 보니까, 물론 이제 말로는 무슨 뭐 자문이니 민사소송이니 한 것도 있지만 어쨌든 그것도 이미 번 돈 혹은 특허로 침해된 비용에서 일부의 수수료를 받는 거지, 자기가 그 특허를 내가지고 비즈니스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변호사가 좋은 직업은 맞는데 그렇게까지 많은 돈을 벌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비제이들 중에서도 먹방하는 사람은 자기가 먹어가지고 야물딱지게 먹어가지고 식당에 매출을 올려주잖아요. 식당에게 무슨 처벌을 감해주는 게 아니라 무슨 식품안전법 이런 거 구구절절 외우면서 그런 사람에게 식당 사장이라 생각해보세요. 변호사에게 돈 주고 싶을지, 자기 집에 와가지고 먹방 비제이 시원하게 먹고 다음날 오니까 줄 서 있고 매출 세 배 뻥 튀어가지고 천만 원 벌던 사장님이 한 달에 삼천만 원씩 벌기 시작하면 그 다음에 먹방 유튜버들한테 가가지고 맨날 후원금 엄청 쏴주는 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은 매출을 올려주는 사람이 자본주의에서는 왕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단순히 먹방뿐만 아니라 이것뿐만이겠어요. 적성, 안정성, 사회적 인식 등의 문제는 있으나, 근데 이거는 그건 있죠. 적성이랑 안정성은 현대 사회에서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고, 뭐 내일 혹시 굶어 죽을 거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나요? 그런 분들은 이제 저쪽에 전문의한테 상담을 받아보셔야 됩니다. 정신과 전문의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맨날 장난칠 것도 없고, 그게 아니라 그냥 조금 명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기가 내일 굶어 죽을 것 같아서 걱정이 된다. 그런 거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세요. 한번 보세요. 사회적 인식은 맞아요. 변호사가 당연히 먹방하시는 분들보다 사회적 인식이 좋은 거는 맞잖아요. 사회적 인식, 사회적 인식, 좋은 학벌과 직업을 얻기 위해 드리는 노력. 근데 이거를 로쇼가 정확하게 말씀드리잖아요. 리트 백사십의 천재. 천재라 불린 사나이 로쇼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좋은 학벌과 직업을 얻기 위해서 드리는 노력이 적당한 수준에서 자기가 말하는 게 진짜 적성이라니까요. 찌양 보세요. 찌양은 찌양이 먹방하고 싶어서 먹방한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너 왜 이렇게 잘 먹냐 해가지고 시작한 거잖아요. 찌양처럼 먹으라 해도 못 먹는다니까요. 변호사한테 아무리 찌양처럼 너 그 불닭볶음면 삼십 개 먹어봐라 라고 하면 먹기는커녕 그냥 중간에 맛도 없게 먹겠죠, 변호사들이. 그 대신 이제 뭐 글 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인데 내가 이제 드리는 노력, 로쇼처럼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저기 변호사 시험장 들어가가지고 리트 백사십 점 받으면은 주변에서 로쇼에게 늘 로스쿨 안 가냐고 계속 물어봤다고요. 왜냐하면 드리는 노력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결과를 얻는 게 바로 적성이라고요. 근데 물론 이제 적성보다 더 중요한 게 자기가 뭘 잘하느냐인데, 근데 어떤 사람은 먹는 걸 잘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축구를 잘할 수도 있고 뭐 어떤 사람은 빵을 잘 팔 수도 있고 슈카월드처럼 그런 거는 자신의 능력이고, 자기가 적성이 없는데 무슨 하루에 이십 시간 공부해가지고 변호사를 땄다 이러면 솔직히 손해이긴 하죠. 왜냐하면 진짜 하루에 한 시간 공부해서 나는 변호사 시험 땄다 이러면 이제 이득이죠. 가성비가 있으니까. 그런 좀 가성비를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변호사 의사로 떼돈 버는 사람은 단언컨대 다른 일에서도 떼돈 벌었을 게 분명하다. 그렇겠죠. 근데 왜 그거를 왜 하죠? 그러면은 자신의 판단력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의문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분이 한 말이 맞아요. 이분이 누군지는 잘 모르겠는데 잘 안 보여서요. 어떤 분이 계신가 봐요. 과연 우리가 사는 자녀들이 사는 대한민국은 어떻게 변할까? 아니 뭐 자본주의에 맞게 변하겠죠. 공산주의가 아니면 자본주의니까. 북한 갈 일은 없잖아요. 자녀들이 갑자기 인스타그램 하다가 어 나 갑자기 북한 가고 살고 싶은데 하고 갑자기 지금 내일 삼팔선 뛰어넘으실 분들 안 계시니까 그런 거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뭘 말하는 게 아니냐면 자기가 들이는 노력에 비해서 보상을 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잘하는 능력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보상을 줘야 된다고요. 먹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식당 사장님들이 후원해 주듯이 변호사 같은 경우도 그런 게 있겠죠. 변호사들 중에서 이제 보통 돈 많이 돈 되는 업무가 이제 자문, 흔히 말해서 뭐 민사, 민사라는 건 이제 돈이 오고 가는 그런 것들을 하면 잘 되겠지만, 근데 이제 전속계약서라고 하는 게 왜 전속계약서겠어요? 에이아이가 쓸 수 있는 전속계약서는 그냥 이제 표준계약서잖아요. 그냥 뭐 누가 먹방 유튜버에게 시비 거는 사람을 무슨 겁주기용으로 먹방 하시는 분들 뭐 있죠? 아니, 모르겠습니다. 무슨 뭐 식중독 예방 차원 뭐 이 정도이기 때문에 거기에 돈을 쓰실 분들이 그게 크게 많지도 않고 많지 않을 뿐더러 돈을 거기에 많이 쓰고 싶지 않으니까요. 왜냐하면 그 누구도 처벌받고 싶은 사람은 없잖아요. 다시 말하자면 그나마 변호사는 괜찮다니까요. 이게 지금 문제가 의사들이 지금 문제가 훨씬 더 크게 되고 있는데, 의사들은 지금 결국 문제가 의사들도 미용 의사들이 돈을 많이 버는 것도 필수과 의사들이 돈을 벌 수가 없는 게 사람들이 아프기도 싫어할 뿐더러 아픈데 돈 내라고 하면 서러우니까 이제 건강보험을 만들어가지고 건강보험료 빼먹기로 의사들의 비즈니스 모델이 완전 이제 의사들도 결국에는 의사들이 가지고 있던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이제 결국 의사들이 가지고 있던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그렇게까지 지속 불가능할 수밖에 없는 것도, 예뻐지고 싶은데 돈을 지불하려는 사람들이 아픈데 돈 쓰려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 없다는 게 당연 돈 쓸 사람이 없는데 그 수입을 보장해 줄 수는 없고, 그거를 사실 학벌 탓하는 것도 좀 그렇기는 해요. 다시 말하자면 학벌은 아직까지 쓸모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걸로 자기 먹방학과에 갔다 뭐 만들면 되죠. 지금 당장 농담 안 하고 서울대에 먹방학과 만들어가지고 먹방학과 나오면 먹방 유튜버 최소 구독자 오십만 명씩 사 년 동안 만들어주는 것을 보장해드린다 하면 다 거기 갈 겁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자기가 원하는 게 자본주의에서 돈 버는 게 최고지. 밥 먹는데 돈 준다는데 그거를 누가 마다하나요? 근데 그거를 보장해줄 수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이 학벌이라는 것에 기대해가지고 자기가 성공하려 하면은 당연히 안 되죠. 왜냐하면 학벌이라는 시스템도 자기가 기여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야지 유지되는 건데, 학벌에 기여하려는 사람들은 많이 없고 학벌로 꿀 빨려는 사람들은 많이 있으면 그 학벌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말 그대로 먹방학과가 만약 생긴다라고 해가지고 먹방 유튜버들 중에서 굉장히 찌양 같은 사람들이 교수가 돼가지고 거기에 오면은 내가 키워주겠다 이러면은 거기에 사람들이 무조건 몰려들겠죠. 오십만 명 내가 못 키워주면 무조건 보장. 보장을 원하는 거잖아요. 사실 학벌을 원하는 게 아니라 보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학벌을 이용해서 이제 전문직의 시대가 있었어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반까지 전문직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런 시대가 지났고, 전문직이 바보라는 게 아니라 이미 똑똑한 사람은 변호사 자격증 걸어놓고 먹방하고 계신다니까요. 그러니까 왜 계속해서 자신의 선택에 따른 보상에 계속 다른 사회적인 무슨 시스템이나 건강보험제도 같은 세금을 모아서 나의 수입을 보장해달라, 이거는 이제 그런 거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하지만 아직까지도 사실 변호사들이 의사보다 더 괜찮아요. 이거는 이제 조금 자기 자랑하려고, 이 사람은 보니까 우리 로펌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제 대표, 로펌 대표겠죠. 그러니까 이제 나는 좀 잘 버니까 요즘 돌아가는 게 조금 이제 예전 같지 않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 같은데, 우리 자녀들이 사는 대한민국은 더 자본주의가 되지 갑자기 자녀들이 북한으로 넘어갈 일은 없습니다. 왜냐? 인스타그램으로 자라왔고 자기 또 빠르게 돈 벌고 싶은 사람들이 바로 젊은 세대들의 욕망이기 때문에, 아, 누가 가가지고 로스쿨 삼 년 가가지고 어떻게 앉아 있어요? 못 앉아 있습니다. 애들 쇼츠 삼십 초 넘어가면 길다라고 유튜브에 악플 다는 애들인데 삼 년 동안 법전 읽으라? 예, 그거 이제 어떻게 되냐면 네팔 돼요. 네팔 이제 몰려가는 겁니다. 거기 가가지고 그런 일이 있어서 안 되겠죠. 그게 이제 세상이라는 게 원래 그런 식으로 작동해 왔지만 사람들이 그냥 자기 욕심에 세상이 안 변할 거라고 믿는 것이 문제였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